미리 말하고 하면 26페이지 보시면은 26페이지 조금 이따 교재 볼 건데 거기 별건 아닌데 큰 의미상 문제는 없는데요. 쭉 밑으로 내리다 보면은 지하수의 특성이라고 있거든요. 1번의 지하수의 특성 찾으셨어요? 거기 밑으로 쭉 내리면 비읍 시옷 이응이잖아요. 나는 분명 이응이라고 쳤는데 내 마음속에는 이응이었어요. 그래서 그거 이응으로 고치고 그다음에. 제가 이제 정오표는 계속 올려드릴 거거든요. 죄송하지만 정오표는 계속 올려드리 테니까. 그리고 27페이지에 지하수 수직 기피에 따른 수질 분포라고 맨위 페이지, 맨 위에 보시면 표가 하나가 있어요. 거기서 황산염이랑 질산염이 소대가 바뀌었거든요. 원래 이런 건 바뀌면 안 되는데 제가 이거를 치다가 잘못했나 봐요. 컨트롤 V를 잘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대소만 바꿔주세요. 조금 이따 제가 언급을 할 수가 없어갖고 미리 조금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거까지 그거 두개 죄송합니다를 수백 번할것 같은데 어쨌든 죄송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네, 그래서 시작할게요. 어, 수자원 종류 및 특징에 대한 페이지 25페이지에 있는 수자원에 대한 특징들 볼게요. 그래서 좀 전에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짓기 전에 설명드린 것과 같이 뭐 지표수의 특징, 지하수의 특징, 해수의 특징들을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일단 지표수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고 우리가 노출되어 있고 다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뭐 지표수의 특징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고 시험 문제도 그렇게 많이 언급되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 중요한 부분은 제가 중요하게 설명을 드리고 간단하게 넘어가도 되는 부분은 넘어가면서 어 설명을 드릴게요. 자 수정원 중에서 제일 첫 번째로는 지표수의 특징이라고 볼까요? 지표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어, 노출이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외부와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염의 우려가 가장 어때요? 크겠죠. 오염의 우려가 가장 크고요. 그리고 노출이 되어 있으니까 비가 오면 직접적으로 지하수는 스며들어야 지하수가 만들어지는데 얘네들은 스며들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노출이 되어 있으니까 비가 많이 오면은 지표수의 양이 갑자기 많아지고 비가 적게 오면 지표수의 양이 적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수량 변화가 어때요 되게 큰 폭이에요 수량, 수량 변화가 크고 수온 변화는 어때요 수온 변화도 큰 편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수량 변화나. 수온 변화나 수질 변화도 크죠. 왜냐하면 누군가가 오염물질을 버리면 가장 그 오염에 가장 노출이 제일 많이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오염의 우려가 큰 만큼 수질 변화도 크고 다른 수자원에 비해서 그 다음에 수량 변화도 크고 그 다음에 수온 변화가 커요. 그 우리가 이 지표수의 특징들을 비교를 할때 누구랑 비교를 하냐면 지하수랑 비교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지하수에 비해서 이렇게 비교를 해, 해 놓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표수 같은 경우에는 지하수에 비해서 지하수 두 가지를 비교했을 때 지하수는 땅 아래 존재하는 물이니까 산소랑 잘 접할 수가 없잖아요. 상대적으로. 근데 지표수 같은 경우에는 산소랑 공기랑 접하고 있으니까 거의 대부분의 물질들이 산화되어 있는 상태로 존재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산화되어 있는 상태로 존재를 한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지하수는 지표수에 비해서 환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조금 이따 지하수를 보시면 또 지하수 중에서도 땅에 가까이 있는 위 윗부분에 있는 지하수가 있고 아랫부분에 있는 지하수가 있거든요 이두 개를 상대적으로 비교하면 윗부분에 있는 게 산화 상태를 얘기를 하는 거고 아랫부분에 있는 거는 환한 상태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누구와 비교하는지에 따라서 상태는 달라지는 거다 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그리고 어 대량의 치수가 양은 그래도 대표적 많기 때문에 대량 치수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대량 치수가 가능하다. 지표수의 가장 대표적인 게 하천수와 호소수 잖아요 그렇죠 하천수와 호소수 보시면 일단 하천수 그러면 하천수에 오염이 됐다 라고 하면 그 오염물질들은 대부분 확산이 되거나 희석이 되거나 어그 다음에 호소수 같은 경우에는 갇혀져 있는 물질이니 갇혀져 있는 물이잖아요 가둬져 있는 물 그러니까 하천수에 비해서 물이 유입되고 유출되는 게 그렇게 자유롭지 못하거든요. 하천수는 좀 자유로운 반면에 물의 유입과 출입이라고 쓸게요. 유출입이 자유롭다라고 쓰면 얘는 유출입이 자유롭지 못하다라고 하는 유출입이 자유롭지 못해요. 많지가 않아요. 물의 유입도 그렇고 출입도 그렇고 유출도 그렇고 그래서 유입과 유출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두 가지 차이점을 보면 하천수는 보통 확산이 되거나 희석이 되면서 오염물질이 멀리까지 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확산이라든지 희석에 의해서 오염물질이 멀리까지 장거리 이동하는 거에 비해서 호소수 같은 경우에는 장거리 이동까지는 못 하잖아요. 유입과 유출이 자유롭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얘네가 가둬져 있는 상태에서 오염물질이 만약에 유입이 된다라고 하면 가둬져 있는 물의 특성상 이렇게 침전에 의한 자정이 잘 일어나는 편이에요. 하천에 비해서, 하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침전에 의한 자정이 일어난다. 자정이란 말이 이제 뒤에서 하천수를 수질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호소수를 수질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해수를 수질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나오는데, 거기서 제일 많이 나오는 말이 자정이란 말이거든요. 스스로 자자를 써가지고, 스스로 깨끗해지려는 능력을 우리가 자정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